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자, 아니나 다를까 오늘 또 엘지엔솔 실적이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천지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전반 기업들의 실적도 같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포스코홀딩스 개별 이야기가 아니라 엘지엔솔의 실적 부진과 이 부진의 영향이 포스코에 어떻게 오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 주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았는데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몇 퍼센트예요? 한 칠 퍼센트까지 왔다가 좀 다시 말아 올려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 영상 시청 전에는 뭐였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은 뒤에 눌러주셔도 돼요. 자, 일단 실적을 좀 보면, 어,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전 분기 삼월 삼 분기보다 실적이 마이너스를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엄청나게 좀 마이너스 폭이 크죠. 그리고 영업이익 자체는, 어, 적자 전환을 했고요. 자, 그런데 지금 사천사백억 원의 흑자를 전기에서 냈었다가 이번에 마이너스 이천이백억 원의 또 이제 적자를 보게 됐는데 에이엠피씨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한 사천억 원 정도 들어왔었다고 보면 돼요. 이거를 빼면 지금 사 분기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천억으로 좀 큰 폭의 적자를 조금 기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소식 때문에 언론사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이 실적 부진의 원인으로, 원인으로는 이 테슬라랑 지엠 쪽으로 판매량이 소폭 감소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팩트인지에 대한 그 근거를 좀 들어봐야 되겠죠. 어, 일단은 언론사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고 이제 정확한 실적 하락의 원인은 무엇인지 이십사 일에 이제 엘지엔솔의 그 아이알 브리핑이 있어요. 이걸 한번 들어봐야 되겠지만 일단 언론사에서 얘기한 이 테슬라와 지엠의 판매량 소폭 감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팩트 체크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테슬라 같은 경우에 이번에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을 때는 모델 쓰리랑 Y 부분 그리고 다른 모델 부분에서는 어, 올라왔어요. 이제 판매량이 올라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약간은 좀 흐리긴 한데 지엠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면은 십, 십일, 십이죠. 이때 들어왔었던 이 판매량 value가 이 볼륨 자체가, 어, 삼 분기 볼륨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판매량 자체는 높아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납품할 이제 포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전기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대비해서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전기차 판매 기업들의 판매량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보다 사 분기에 성장을 한 거는 맞아요. 자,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우리는 좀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야기는 그것 때문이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전체 판매량 데이터를 보니까 일 퍼센트 하락을 했다. 전체 판매량이. 요것 때문에 약간 우려를 하는 게 있고 요러한 부분 때문에 언론사에서는, 어, 판매량이 소폭 감소했다를 이야기한 거 아닐까. 근데 이런 거를 명시해 줄 때는, 어, 정확히 뭐 작년 대비 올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락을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하니까 뭔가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 파악하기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이 정리를 조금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엘지엔솔 쪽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고객사에, 그러니까 테슬라랑 지엠 쪽에 연말 재고 조정에 따른 물량 감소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지금 보유하고 있는 차량의 재고 자산, 이게 한번 털려 나가야 되니까 신규로 생산하는 물량을 조금 조절해 나가면서 지금 엘지엔솔의 실적이 사 분기 실적이 조금 꺾였다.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전기차의 판매량은 올라가되 엘지엔솔의 실적은 조금 꺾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는 여기서 나오는 게 되겠죠. 완전 재고 자산을 털기 위해서 판매는 계속하고 있는데 어, 신규 생산을 조금 줄이고 있는 약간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 판매량은 늘어나는데 이제 배터리 제조사들은 실적이 사 분기에 조금 다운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재고 조절하는 이 물량이 고수익성 제품 출하 비중이 조금 감소했기 때문이었고요. 이것 때문에 고정비 부담이 조금 증가했죠. 당연히 뭐 거기 들어가는 자재비나 인력비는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 있는데 제품 출하량이 조금 줄어들게 되니까 당연히 고정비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일부 불용재고 처리 때문에 영업이익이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물량 감소도 있지만 메탈가 가격 하락도 있습니다. 메탈이라고 하면은 이제 저 뭐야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기 강판이죠. 전기 강판의 가격이 하락을 했다. 이 판가에 대한 영향이 어, 제품 판매 가격에 좀 하락을 불러일으켰다 하는데, 자, 현대, 기아뿐만 아니라 지엠, 포드, 비엠더블유 등 수많은 글로벌 업체에 강판을 납품하는 이 포스코한테는 이러한 소식들이 그렇게 썩 유쾌한 건 또 아니죠. 그리고 배터리 하우징이랑 구조물 제작에 포스코 강판이 사용되다 보니까 이 메탈가, 철강 강판에 대한 가격 하락은 어, 포스코의 실적에도 영향을 주는 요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포스코 사 분기 실적에도 당연히 영향을 주겠죠. 아직 발표는 안 나왔지만 당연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엘지엔솔의 이러한 내용들이 나옴으로써 포스코도 오늘 매를 좀 같이 맞았다고 해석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엘지엔솔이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뭐 분명 이차전지에 대한 그런 안 좋은 sentiment적인 부분에서 하락을 동시에 불러일으킨 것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포스코도 이 하락분은 엘지엔솔의 이런 실적 부진에 따라서 철강재에 대한 가격 하락이 반영된 하락이 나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자, 그리고 이렇게 장막판에 올랐었던 거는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던 거랑 똑같아요. 오늘 어떤 날이죠? 어, 파일을 같이 보면은 오늘 일월 구일 옵션 만기일입니다. 옵션 만기일에는 시가총액 큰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급등하고 급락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포스코도 어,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에는 이십육만 삼천오백 원에서 마감을 했는데 동시호가 때 이십육만 천 원까지 떨어뜨리면서 어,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줬고, 이번에 동시 저 뭐야 옵션 만기일에 어, 피날레를 장식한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비엠도 지금 어, 십일만 육천육백 원에 있었다가 갑자기 급등을 하다가 어, 마지막에 점상을 해서 어, 마무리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준 거죠. 자, 근데 제가 이런 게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고 했었어요? 시간 외에 빠진다고 했죠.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비엠이 시간 외에 삼 점 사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옵션 만기 때문에 지수가 조정이 들어가야 옵션에서 놀고 있는 외국인 기관들이 돈을 버니까 시가총액 높은 애들 위주로 이러한 장난이 들어온다라고 좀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 에코프로 비엠 보고 야, 이차전지 이제 반등이 확 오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은 어, 날짜 체크를 한번 더 하시고 이제 옵션 만기 때문에 올랐구나, 이거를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여러분들 투자를, 어, 정상적으로 좀, 어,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엘지엔솔이 이제 실적 부진했다고 하는 거 대비해서 오늘 또 밑꼬리를 잘 말아 올려준 거에 대해서는 조금 대견하다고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이십사 년도 삼 분기 실적 발표했을 때 사 분기 실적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덜 나올 것 같다라고 이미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어, 하락폭이 여기서 조금 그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이차전지 업체 쪽에서 엘지엔솔에서 우리 사 분기 실적 좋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해놨다가 갑자기 이렇게 안 좋게 나와버렸으면 당연히 밑으로 쭉 꽂았겠죠. 그런데 이미 시장에서는, 어, 사 분기 실적은 안 좋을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에서 그쳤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포스코도 같이 오늘 매를 맞았는데 포스코는 좀 그나마, 어, 순방을 해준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이십일 이평선도 잘 걸쳐주면서 지금 방향을 좀 결정하려고 대기 중인 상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를 비롯한 이차전지 종목들의 이런 주가들은 오늘 그렇게, 어, 엄청 좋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엘지엔솔 실적발 악재는 조금 걷어졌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다는 말씀을 조금 드릴게요. 어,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던 월요일부터 말씀을 드렸었었죠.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관련주라고 해서 설명을 드렸었던 거고, 화, 수, 목, 금 이렇게 네 거래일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좀 급등을 하고 윗꼬리를, 어, 마무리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시점부터 최종 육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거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정주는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잘만 활용하면은, 어, 적지 않은 금액으로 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일정주가 만약에 또 생긴다면 여러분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연락을 주셨던 분들은 제가 순차적으로 안내를 드렸었었는데, 어, 여-, 여기서 수익을 내셨던 분들은, 어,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고, 다음에 또 이월에 하나 더 있기는 합니다. 그거 관련해 가지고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또 준비가 잘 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번 주에는 씨이에스, 뭐 삼성전자 분기 실적 발표, 옵션 만기일, 여기 플러스 엘지엔솔의 실적 발표까지 좀 여러 가지 폭풍 전야의 흐름을 보냈었던 한 주였는데, 뭐 물론 내일도 하루 남아있긴 하지만, 자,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어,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때는 당연히 안 좋은 거는 말씀을 드렸었고, 이천이십오 년도 상-, 하반기부터 삼 분기, 사 분기부터 조금씩 개선되는 이러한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홀딩스가, 어, 주가 반등이 시원시원하게 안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모니터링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좋은 정보들 말씀드릴 수 있는 유튜버가 될 테니까, 전문가가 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일정주는 하나는 마무리가 됐잖아요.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뭐 당연히 금요일에 한번 더 튈 수 있겠지만 일단 방금 보여드렸었던 그 차트 기준으로 이제 윗꼬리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어, 이벤트 수혜주에 접근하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을 조금 드리겠고, 이제 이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 이월에도 또 조-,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요. 첨생법이라고 있는데, 첨생법 여러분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고 좀 생소한 분들은 좀 생소한 법이기는 해요. 근데 이 첨생법 같은 경우에는 full name이 뭐냐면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법을 줄여서 첨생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월에, 이월 십삼일인가 이때쯤에 이제 개정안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처럼, 어, 엄청나게 큰 이벤트는 아니지만 일단 법 개정안이 발안된다는 거에서 이제 관련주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list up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추이를 살펴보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을 드려볼까 해요. 아직 기간이 조금 남긴 남았지만, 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준다면 여러분들한테 더 빨리 조금 얘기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첨생법 관련주도 한 지금 시점에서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한두 개 정도는 지금 보이고 있긴 해요, 당장은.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은 지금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그 링크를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요렇게 생긴 창이 나옵니다. 어, 원래는 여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였는데 이제는 이월 첨생법 수혜주 예약하기로 바꿔놨어요. 이제 이거는 예약을 해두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월 다 돼갔을 때, 이월에 이제 슬슬 주가가 관련주들이 움직인다 싶을 때 여러분들한테, 어, 관련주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전에는 귀찮게 안 해드릴 거예요. 딱 이제 움직임이 나타났을 때 여러분들한테 이제 문자든 아니면 전화든 뭐 어떻게든 메신저든 활용을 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월에도 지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처럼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한번 수익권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알리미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이나 아니면 내일쯤에 한번 발송드리기로 했는데 요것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신청해 주셔도 되니까요. 두 개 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둘 다 받을래요 체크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제 받으실 연락처 이거 정확히 남겨주셔야 회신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어, 정확히 기입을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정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 유튜브 영상에서 가감없이 좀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월에도 여러분들이 일정이 있는 만큼 또 좋은 종목으로 좋은 수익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한번 수익 바라볼 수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를 드려볼 테니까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